사실 하쿠가 국룰이지. 거의 그 원조, top tier. 아, 토토로 보고 싶다. 저 토토로가 너무 좋아요. 안녕하세요, 그리고입니다. 오랜만에 또 챌린지로 돌아왔습니다. 무슨 챌린지냐? 바로 제가 들고 있는 모나미 슈퍼 사인펜입니다. 예전에 제가 한번 해봐가지고 걱정은 크게 안 되는데 또 오랜만이라 이게 약간 떨리기도 하는데요. 이번에도 꿀팁인 저만의 꿀팁 수채화 기법을 사용해서 완성해 볼 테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그리러 가시죠. 오늘도 화이팅! 챌린지. 수채화 기법을 사용한 챌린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이걸로 한번 한 적 있는 거 아시죠? 그래가지고 요거는 먹지로 한 번에 따버렸어요. 음, 절대 안 섞이죠? 오히려 세밀하게 칠할 수 있어. 오히려 좋아. 긍정적으로 생각해야지 그림이 잘 나와. 아, 솔직히 피부는 에반데? 피부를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이거를. 솔직히 인정? 이걸로 칠한다? 굉장히 어두운 아이가 될 것 같은데. 또 이걸로 칠하냐? 너무 밝은데? 어떻게 해야 되냐? 너무 까만데? 나 그리고 기죽지 마라. 기죽는 순간 지는 거야. 왜 마르면서 더 진해진 것 같지? 아니, 지금 비교군이 없어서 그래. 몰라. 나중에 완성하면 티 안 날 수도. 그러길 바래. 그러네, 마르면서 진해져. 이러면 되는 거야? 배신이지. 자, 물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물을 쓰면 어떻게 되는지. 어, 닦아내는 작업을. <laughs> 오, 노란색이 굉장히 올라오네요. 졸지에 내가 이 주인공을 아프게 만들고 있다. 제 친구가 이 영화를 엄청 좋아해가지고 추천을 오백 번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보게 되었는데 되게 재밌었어요. 음, 재밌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그렇게 모든 내용이 기억이 나진 않는데 이 영화에서 들깨가 되게 기억이 남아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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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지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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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내가 그리고 있는 멋졌어요. 그리고 사람이랑 사이즈가 이렇게 좀 많이 차이 나잖아요. 흩날리는 얘네들의 그 털들? 그런 게 되게 어? 나도 만져보고 싶다. 그런 <laughs> 생각. 아, 맞아. 무슨 시끄러운 언니 하나 있었어. 공격하라! 약간 이런 언니였는데. 이 여자 주인공이랑 거기랑 되게 적대적이었어. 기억을 더듬는 중. 남자 주인공이 좀 꽃미남 같았던 것 같은데? 아니, 지브리에 삼 대 미남이 있대요. 좀 난 솔직히 난 처음 들어. 근데 한 명이 여기 나오는 남자 주인공이고, 한 명이 하울의 움직이는 성이고, 한 명이 하쿠. 하쿠는 좀 많이 멋있어. 제 어린 나이, 어린 심장을 후벼 팠어. 사실 하쿠가 국룰이지. 거의 그 원조, top, top tier.
용, 용으로 변하는 것도 멋있어. 멋있어. 변해도 용으로 변해. 막 촤 이러면서 막 그 막. 여러분, 사인펜을 제가 어디에 녹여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냐면 도자 팔레트인데요. 그냥 이렇게 도자기로 생긴 팔레트예요. 근데 여기다가 사인펜을 문질러. 문질러가지고 물 살짝 해서 섞어, 섞으면 이렇게 수채화처럼 쓸 수가 있습니다. 물에다가 여러분 하면 안 되는 거 아시죠? 그럼 안 나옵니다. 이게 진하게는 발색이 안 되더라고요. 오, 색깔이 아주 마음에 드는데요? 아, 졸려. 왜, 왜, 왜 졸려? 밥을 너무 많이 먹었나? 이, 이 늑대를 먼저 하고 얘를 할 걸 그랬어. 얘가 좀 아쉽다. 근데 이게 수정이 안 돼요, 여러분. 그냥, 그냥, 뭐, 어, 어떡해. 뭐, I'm sorry. 뭐, 어, 예, 안 되겠네. 종이가 이게 수채화 할 때 쓰는 그런 종이에요. 좀 두꺼, 두껍고 요철이 좀 있는 편. 그래가지고 막 칠해도 얘가 안에서 슥 하면서 예쁘게 번져요. 캔손 수채 전용지. 수채지 하면 캔손이거든요. 배경 좀 건드려 볼까 하는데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지브리 영화는 토토로입니다. 토토로는 제가 무려 이 회 시청하였습니다. 무려 이 회를 시청하였습니다 라고 얘기하면 최소 오 회는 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저는 영화를 두 번씩 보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래서 두 번 봤다는 건 굉장히 이례적인 일이다. 봐도 봐도 질리지 않는, 내가 내용을 아는데도 재밌어. 약간 저에게 토토로는 동화책이에요. 아, 근데 여기 왜 이렇게 다 기름지지? 조금 실수네. 아, 맞아요. 먹지가 기름져요. 이게 수채화 할 때는 먹지 쓰면 안 되겠다. 토토로 토토로 나니 니 나 나니 나니 나나나 나니 니 나. 아, 토토로 보고 싶다. 이게 사인펜이고 너무 조금 조금씩 물감이 만들어지고 연하다 보니까 이 선명한 이 지브리를 표현할 수가 없어. 마음이 막 찢어진다 이거거든요. 선명하게 색깔 내려면 이제 뭐 어쩔 수 없이 사인펜 좀 써야겠네요. 저 토토로가 너무 좋아요. 어쩌스까이.
근데 모노노케 히메가 왜 원령공주가 됐어요? 번역이? 그만, 그만 불러, 그만!
내 머릿속에서 나가!
<laughs> 그만! <laughs> 아, 나 뭐, 나도 모르게, 나 습관적으로, 나 진짜 습관이었어요. 나 진짜 의, 이, 이 의식도 못했어. 저 원령공주 좋아해요. 저 진짜 재밌게 봤어요.
행동도 다르.
<laughs> 언행 불일치. 너무 다 보라색인데? 이게 왜 보라색이냐? 이 까망색이 퍼지면 보라색이 되어서 그래요. 어떡해. 이때는 제가 이렇게 보라색을 칠하고 이 안에서 블렌딩을 살짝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좀 중화가 된다. 이런 섬세한 부분 할 때는 참 좋은데. 그만! <laughs> 따리라리라리로. 아! 진짜 왜 그래? 미쳤나봐. 원령공주에 집중하라고. 저 원령공주 그리고 있는데 지금. 배경은 뭐 얼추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은데? 뚜르르르르 뚜르르. 아, 뒤에 나무가 너무, 너무 튀는데? 얘를 어떻게 더 튀게 하지?
에?
<laughs> 아, 말이 이상하구나. <laughs> 아, 진짜 얼굴이 너무 아쉽다. 이제는 좀 지워, 지워도 될지도. 아니, 더 약간 흰기가 돌았으면 좋겠는데. 팔에서 딱 감 잡았는데. 이때 제가 뭐 얼굴을 할 때 감을 못 잡아가지고 이런 라인을 딸 때는 숨을 참아야 된다. <gasps> 끄오! 여러분이 보시기에도 라인을 따니까 점점 그림이 살아나는 것 같죠? 들게 진행시켜. 진행시켜. 아, 이제 좀, 좀 괜찮다. 좀 튀어나와 보인다. 멋있어. 참 멋있는 친구야. 효로롱.
챌린지.
십이색 사인펜으로만 했으면 진짜 진짜 어려워서 진짜 못했을 텐데 수채화 기능이 가능해서 진짜 너무너무 다행이었습니다. 천만다행, 천만다행. 집에서 여러분들도 따라 하시지 않아도 돼요, 여러분. 이거 진짜 어려웠어요. 솔직히 나는 여태까지 했던 챌린지 중에 제일 어려웠다고 말해도 무방해, 무방해. 그럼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좋아요와 댓글은 그리곰이 그림을 그리는데 힘이 됩니다. 그럼 안녕.